안녕하세요. 까Talk 리뷰의
세상 모든 꿀잼을 노잼으로 만들어버리는 노잼!
귀엽고 깜찍하고 상큼한 오세영입니다.
온도가 오시면?
상큼한 오세영이요. 오지명이 웬 말이에요. 아, 정말 오프닝부터 왜 이렇게 깐족거리세요? 정말.
뒤에 이렇게 야자수가 보이는데 저희가 혹시 지금 어디에 나와 있는 건가요?
우리가 바로 제주도에 왔다 이겁니다.
제주도요? 저는 야자수를 처음 봐가지고 태국에 온 줄 알았어요.
아, 얼굴만 보면 현지에 온 것 같아요.
그죠?
까매가지고.
사우디카.
처음 봤어요. 야자수 처음 봐가지고 되게 놀랐고요. 조랑말 뛰어다니는데 같이 좀 뛰어다니고 싶어.
가지고
오프닝인데 벌써 창피해 죽겠네 정말.
저기 왜 왔을까요 여기?
아, 이곳 제주 서귀포예요. 용산 제주 유스 호스텔이 생겼으니까 우리가 대표로 체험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? 노재 씨 준비되셨나요?
준비됐습니다.
가십시다.
짜잔! 여기가 바로 용산 제주 유스 호스텔입니다.
우와, 아니 제주도에 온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데 자연경관이 너무 이뻐요.
그죠? 여기 용산 제주 유스 호스텔은 어, 주민 휴양소와 청소년 유스 호스텔을 겸용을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용산 구민하고 또 놀러 오시는 관광객분들에게 저렴하지만 품격 있는 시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노잼이 직접 예약한 거예요?
제가 직접 예약했죠. 전 용산 구민이니까요. 용산 구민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예약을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소영 씨는 안 되죠.
왜요?
용산 구민이 아니니까.
너무 깐족거리니까? 어, 그러면은 용산구민 아니면 예약 못하는 거예요?
인터넷 홈페이지가 있어요. 제주 용산 제주 유스호스텔. 거기서 인터넷 예약이 가능합니다. 지금 시기에는 성수기이기 때문에 예약이 빨리 찰 수가 있어요. 원하시는 날짜에 방을 못 잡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일찍 일찍 서둘러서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제주 유스 호스텔 올 때는 꼭 예약을 하고 와야겠네요. 단 용산 구민과 함께 오면 더 좋겠네요.
그렇죠.
오, 오늘 좀 뭔가 노잼이 달라 보이긴 하는데요.
나 이런 사람이야. 나 이런 사람이야.
오, 되게 좋다.
예약했는데요.
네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이십 평형 방 예약하셨고요. 네, 이쪽 신청서에 사인 한번 해주셔야 되세요. 이 층에 천이백십이 호시고요.
감사합니다.
네.
이십 평이나 예약했어요?
네, 그렇죠. 저 혼자 잘 거거든요.
와, 복도도 깨끗하네요.
깨끗하죠? 띡.
띡! 이 고급스러운 소리.
고급스럽습니다.
짜자자자자. <gasps> 우와, 진짜 크다.
그죠? 깔끔하죠?
어? 침대 두 개다, 두 개.
아니, 지금 이렇게 가자마자
와, 완전 푹신해, 푹신해. 앉아봐요, 노잼 씨도. 괜찮죠?
침대가 또 매트리스 안에 있습니다. 침대는
어, 그만 뛰어요, 이제. <laughs> 침대 처음 타봐요. 약간 좀 엠보싱이 더 두터워서 온돌에 주무시는 분들도 불편함 없이 침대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
그 정도.
근데 사실 여자들은 이 숙소에 오면 화장실도 굉장히 꼼꼼하게 따져보거든요. 헉! 무슨 화장실이 네, 방처럼 넓은데요?
화장실 방만하죠? 여기서 자도 돼요. 보니까 샤워기가 두 개네요.
그러니까요. 둘이 들어와서 같이 씻으면 시간도 단축되고 싸울 일도 없고 좋겠네요. 와, 탁 트인다.
오, 그래,
아, 일단 이 베란다 창문을 딱 여니까 초록빛이잖아요.
그쵸.
눈이 맑아지고 이 지저귀는 새소리, 자연과 함께 힐링이 되는 느낌?
그쵸. 바람도
아, 여기 또 옵션들이 뭐가 있네요.
그렇죠. 여기 보시면 하얗고 깨끗한 수건이 좀 필요 이상보다 많아요.
음, 몇 장이에요?
그렇지 않아요?
<laughs> 머리, 몸통, 다리.
머리, 몸통, 다리, 개미예요?
<laughs> 이렇게 해도 남겠다 이 말이죠.
아, 이렇게.
네. 너무 좋아.